십팔 번 문제 볼게요. 오른쪽 그림에서 두 직선 피에이, 피비는 원 오의 접선이고요. 두 점 에이, 비는 접점이라고 하네요. 원 위의 점 C에 대해서 에이씨비가 각 육십이 도일 때 각 X의 크기는 하고 물어봤어요. 자, 접점까지 우리 선을 그어주면요. 여기 지금 접선에 그어준 거니까 수직이죠. 여기 이렇게 수직일 거고요. 두 개 더하면 백팔십 도겠네요. 그쵸? 그리고 원주각이 육십이 도니까 중심각은 육십이 곱하기 이, 백이십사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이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 삼백육십 도겠죠? 그러면 각 X 더하기 백이십사 더하기 여기 지금 구십 도 두 개 해서 백팔십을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? 삼백육십 도가 되어야 하죠. 그러면 각 X 더하기 백이십사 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삼백육십 빼기 백팔십 하면 백팔십 도가 될 거고요. 즉 각 X는 백팔십 도 빼기 백이십사 도가 되겠네요. 답은 뭐예요? 오십육 도, 즉 오 번이 되겠죠.